안녕하세요, 상호입니다. 요즘 계속 우울하네요. 비 오고 흐리고 비 오고 흐리고. 저는 오늘 떠나요. 프놈펜으로 갑니다. 캄보디아. 지금 간단하게 밥 먹었는데 이렇게 맛없는 쌀국수를 처음 먹는 것 같아요. 먹다가 중간에 남겼어요. 내가 웬만하면 다 잘 먹는데 이건 최악이었어요. <laughs> 아무튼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고요. 한 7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모르죠. 가봐야 아는 거고. 버스비는 53만 동, 앉아서 가는 거, sleeping 아니에요. 그리고 비자피 별도로 40달러 줘야 되고요. 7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버스 타면 될 것 같아요. 앉았습니다. 우리나라 우등 고속하고 똑같네요. 좀 좁나? 가다가 중간에 휴게소 같은데 쓰겠죠? 아니면 뭐 국경에서 쓰던지. 그때 다시 인사드릴게요. <laughs> 정겨운 한국말, 비상 탈출용 망치. <laughs> 도착한 것 같아요. 다 내리네요. 뭐 따라 내리면 되겠죠? 네, 목바이 국경소 도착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나를 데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가면 되나? 당황스럽게도 제 여권을 가져가신 분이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앞에서 저를 막 부르더라고요. 여권 흔들면서 내 이름 부르면서. 그래서 아주 스피드하게 그냥 바로 통과해버렸습니다. 이제 캄보디아로 넘어갑니다. 캄보디아인데 캄보디아 국경은 그냥 통과하나 봐요. 여기도 내려야 되나? 캄보디아 국경 여기도 내려야 되나 보다. 뭐 좀 복잡한데 모르겠습니다. 뭐 하라는 대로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캄보디아 immigration을 통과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제가 안 하고 이제 저분이 다 알아서 해주는 거죠. 보니까 그 immigration 그 입국 출국 뭐 이거 쓰는 것도 다 적으셨더라고요. 저 대신. 아무튼 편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아까 베트남 immigration 들어온 지 10분도 안 된 것 같아요. 10분도 안 돼서 지금 이미 캄보디아 immigration 통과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 네, 바로 탑승. 모든 게 끝났습니다. 여권만 받으면 되겠죠? 왜 여권은 안 주고 그냥 달릴까요? 어떻게 되겠죠? 설마. 왜 유턴을 하지? 버스가 유턴을 하더니 어디 쓰는 거예요. 제가 지금 버스가 단단 버스잖아요. 단단 전용 식당 같아요. <laughs> 여기서 뭘 먹어야겠죠? 아무래도 밥. 근데 어떻게 먹는 거야? 뭘 먹는 거야? 이게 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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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이. 아, 5만 동입니다. 5만 동. 조금 비싸네요. 돼지고기 두 덩어리에 계란 하나. 그리고 밥. 5만 동. <laughs> 여기서 밥을 먹는 동안 안내하셨던 분이 다시 국경 쪽에 가서 여권을 받아오나 봐요. 8시에 출발해서 국경 통과하고 밥 먹은 것까지 해서 한 3시간 걸렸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프놈펜까지 가는데 3시간 반 정도 걸릴 걸 예상하면 2시 반에서 3시에 가래요. <laughs> 3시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laughs> 빨리 가래. 왜 이렇게 급해. <laughs> 아, 지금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뭐가 되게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일단 저희 버스에는 외국인이 저 혼자라서 뭐가 일이 되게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여권 나눠주시네요. 아무튼 바로 출발합니다. 조용히 가겠습니다. 휴게소에 들렸어요. 근데 전 들어와도 살 게 없어요. 아, 살 수가 없어요. 돈이 없어. <laughs> 불쌍해. 돈이 없어. <laughs> 심카드도 팔고 환전도 하고 그러네요. 아, 여기가 어디쯤일까? 아, 점점 도시의 smell이 느껴지는데요. 도시의 smell. <laughs> 뭐 하는 거지?
Wow. Wow.
지금 단단 버스 사무실 들어왔고요. 여기서 와이파이 번호 알아서 와이파이 번호로 몇 가지 체크하고 바로 숙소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원래 그랩 똑똑을 부르면 7,000인가 6,000이 나와요. 근데 얘기해가지고 만에 가자고 했어요. 만에. 걸어갈 생각을 해봤는데 걸어가는 거 한 40분 50분 걸리더라고요. 아, 힘들다. <laughs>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하지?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했는데. 아이, 뭐, 몰라. 어떻게 되겠지 뭐. 여기는.
The four bag, the price 8 and 50, and six bag, $7 per night.
네. Okay, six bag. $7.
Yeah, $7. May I have your passport, please?
아, 좀 쉬고 싶었는데, 일단 심카드를 빨리 사야 돼, 심카드. 심카드 실패! <laughs> 아, 여권 있어야 되나? 심카드는 천천히 하고, 빨래부터 뒤처리를 해봅시다. 아, 빨래는 호텔 맡기면 되는데, 제가 신발이 어제 호치민에서 너무 젖어가지고 완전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거 신발을 빨아줄 곳을 찾아야 돼.
아, 신발을 처음에 안 받으신다고 하다가 받아주시네요. 저희 숙소에 수영장이 있대요. 강이 보이는 식당이 있고요. 올라가면 바로 수영장. 수영장 있는 게스트하우스. 좋아요. 그리고 로비가 넓어서 작업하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까지 묵었던 숙소 중에 시설 그리고 상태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사실 프놈펜에서 오래 있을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숙소가 좋아서 <laughs> 하루 이틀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심카드 했습니다. 8달러. 일주일짜리 받더니 얼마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 달짜리 했습니다. 아, 저 지금 강가에 있어요. 강가. <laughs> 도로가가 아니고요. 강가에 있어요. 강가. 강가 보실래요? 그냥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기분이 조금 들뜬 상태라 조금 억누르야 될 타이밍이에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막 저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럴 때일수록 좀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프놈펜의 첫인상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laughs> 처음에 제가 아까 버스 내린 다음에 좀 헤맸거든요. 그건 제 자신한테 화를 낼 일이지 여기 프놈펜 사람들한테 화를 낼 일은 아니란 말이죠. 너무 좋은데요? 사람들이 좀 많아서 말을 크게 못하겠는데 시험 끝나고 야경 보여줄게요. 아, 숙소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 <laughs> 이쁘지 않아요? 아, 너무 좋은데? 저녁 먹으려고 잠깐 나왔거든요. 나온 김에 강가 쪽으로 왔는데 강가 풍경이 너무 재밌어요. 어떤 <laughs> 분위기냐면 이전까지 우리가 대도시에서 보지 못한 수수한 모습? 대도시 가면 화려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막 번쩍번쩍하고 사람도 막 북적북적 대고, 여기 사람이 좀 많기는 해요. 하지만 그 분위기가 되게 수수해. 특히 저쪽 강 건너편 조명을 보면 좀 특이한 게 찬란한 네온 사인의 불빛이 아니라 꼬마 전구 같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나올 법한 그런 조명들이 막 보이는 거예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재밌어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 죄송합니다. 표현력이 떨어지는 장고였습니다. 호텔 바로 옆에 야시장이 있어요. 프놈펜 night market 야시장. 옷을 주로 파나? <laughs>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먹을 거 많이 파네. <laughs> 저 너무 웃긴다. <laughs> 바닥에서 먹으면 되나봐요. 나도 바닥에서 먹을까? 뭐 먹는데? 뭘 팔긴 파는데 뭔지 몰라서 뭘 먹어볼까? 왜 생뚱맞게 이런 게 있지? 외국분이 나오길래 물어봤어요. 뭘 드셨냐고. 그랬더니 팟타이를 드셨대요. <laughs> 괜찮았대. 그래서 팟타이랑 그 뭐야 그거 뭐죠? 뭐라고 하지? 갑자기 이름 생각이 뭐지 그거? 아유 씨. 아무튼 나오면 봐요. 그리고 저는 바닥에 앉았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이거를 시켰어요. 면하고 뭐 새우도 있고요. <laughs> 되게 웃긴다. 너무 재밌다 여기. 혼자라는 게 조금 아쉽네. 아, 누구랑 같이 왔으면 정말 재밌게 먹었을 텐데. 이건 사실 별 맛이 없어요, 생각보다. <laughs> 어? 팟타이. 닭고기 팟타이. 아까 그 외국 아줌마들이 맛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맛없다. <laughs> 이 면이 아까 옆에 라면 사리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 라면 사리. 그래서 면이 맛이 없어요, 생각보다. 활동수상. 아, 위치 좀 바꿀까? 여기서 나밖에 안 보이잖아. 이렇게 바꿀까요? <laughs> 맛있다. 팟타이가 맛이 없긴 하지만, 아니, 팟타이가 맛이 없는 게 아니라 면이 맛이 없는 거지. 맛은 괜찮아요. 아, 프놈펜 너무 좋은데? 이러다가 갑자기 또 무슨 일 생겨가지고 막 떠나고 싶다 막 지랄지랄 하는 거 아니야? 울고불고? 다 먹었어요, 깨끗하게. 아, 배불러. 두루 눕고 싶다, 여기. 두루 누우면 욕하겠지, 사람들한테. 바닥이요. 아까 낮에 그 온돌을 먹어서 따끈따끈해. 온돌같이. <laughs> 이쪽 가볼까? 이리 쭉 가면 뭐가 나올까? 옷가게가 나오고요. 옷가게가 나오고요. 옷을 파는데 뭐 제가 옷을 살 일은 없잖아요. 물론 아직 옷을 안 샀어요. <laughs> 아니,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옷을 산다고 한 게 벌써 언제야. 안 샀어요. 나 이러다가 계속 안 살 것 같은데?
밥 먹고 좀 더 배가 너무 많이 불러가지고 지금 걷고 있어요. 아, 근데 우리 아까 그 건너편에 봤던, 강 건너편에 봤던 조명이 이 조명 아닐까? 그 가게마다 저걸 막 달아가지고 멀리서 보면, 어? 크리스마스 트리 같이 막 보이는 게 아니었을까요? 프놈펜 발전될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지만 아직은 수수한. 그래서 좀 재밌어요. 과거와 현재가 공존한다. 우리나라에 있는 궁궐과 그 고층 빌딩의 그런 게 아니라 불과 몇십 년 전의 모습하고 완전 지금 현재의 모습하고 두 개 섞여 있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긴 뭐 이렇게 화려해요? 제가 화려하다고 했는데 이게 화려한 게 아니에요. <laughs> 자세히 보면 별거 아니에요. 뭐 백열등 같은 거랑 LED 조명을 그냥 켜놓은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해놓으면 아마 촌스럽다고 욕먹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게 여기는 어울려요. 프놈펜이 그래서 좀 묘하게 재밌어요. 자, 왓 프놈입니다. 어? 나 여기 알아. <laughs> 여기가 거기구나. 네, 여기도 먹거리 천지네요. 먹을 건 정말 많다. 원래 오늘 계획 없었잖아요. 계획 없었는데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닌 것 같아요, 느낌이. 그럼 좋은 밤 보내시고 다음에 봐요.